어, 약속한 대로 이번에는 우리 젊었을 때 선소리산 타령은 남성적인 소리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 아주 오래전에 우리 선생님들이 젊었을 때 어, 남자분들이 선소리산 타령을 하는 부분을 제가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선소리산 타령은 남성분들이 힘과 박력과 파워 넘치는 그런 소리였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같이 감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황용주 선생님을 비롯한 남성 제자분들이 경기 논량, 앞산 타령, 어, 힘있는 소리를 같이 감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산천 천옥이 다 무성한데
이열내로구나. 춘수는 남아 기러기는 벌어라 딱장송이와 지끈도 가불어져 아들까지 담아 지지와 자자 졸시구나. 지지와 자자 졸시구나. 얼씨구나 자자 잘 들어도 봐라. 레열.
어딘가 벽구함도 백사중도 얼씨구나 절씨구 아무라다네 동양방서 사당초 아저저문날 이로구나 아 이로구나.
역시 남성분들의 힘있는 소리가 현대에 오면서 남자분들이 먹고 살기 바쁘다 보니까 국악을 안 하죠. 그러다 보니까 소리가 무성화되어 가고 있는 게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선소리 산타령은 남성분들의 소리, 지금 남성분이 한, 한 이십여 분, 삼십여 분이 지금 나와서 소리하는데 아마 이 자료가 이천 년도나 천구백 년도 후반기, 천구백, 뭐 이천 년도 앞방인 것 같습니다. 젊을 때 선생님들은 소리, 그때는 남자 소리꾼들이 굉장히 많았죠. 전부 다 남자분입니다. 굉장하고 힘 있는 남자분들만이 모여가지고 소리하는 한 삼십여 분 되네요.
떨어졌다. 아, 에, 에, 어디 이야, 야, 에, 에, 이야, 하나니로 나의
전부 다 남자분들. 최근에 이 귀한 자료를 제가 찾았습니다.
서로마 마둘로이 나의
웅장하죠, 소리가.
점사 못당하네 으름나무 머리마다 서천서역 국서 마음부터 오시 산불이 무명하다. 동서문바 성내다로 무덤이 얼른지나 바라원서 떨쳐보니 방울이 저쪽 사라.
박상욱 선생님 젊을 때 소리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남성적이고 파워 있는 소리를 참.
차서 느냐에.
이제 여자분들도 같이 한 지금 무대에 한, 한 팔십, 거의 백여 분이 지금 하네요. 산타령을. 남녀가 이제 같이 하는 겁니다. 소리가 남녀 간의 소리가 이제 썩 어울려서 한바탕에 마당을 형성해요. 경기는 선소리입니다. 남도는 판소리고, 이렇게 소리가 힘있고 웅장하게 선소리 산타령의 특징입니다. 산천 경계를 노래했다고 해서 산타령이라고 하죠. 선소리는 서서 부른다고 해서 선소리를.
아에
이건 여성분들의 소리입니다. 아무래도 다르죠. 남자분들하고 여자분들의 힘이 벌써 파워가 달라지잖아요. 남자분들이 뒤에서 이제 같이 하니까 목모둠을 하니까 소리가 웅장해지잖아요.
러냐 어디가 경주터냐 우도르 서산 좌도르 청안 강릉경포대 간성청안정 울진망양정 병해의 월성정 삼척은 죽서루 통천총석정 양양의 낙산 사로다 고성은 삼일포 설악산 신흥 사로우나 고성여 나뭐 여기 놀기 좋다예.
참 잊혀진 소리죠. 그래서 지금부터 한 삼십 년 전 우리 선생님들 젊었을 때에 이제는 남자분들이 거의 없어요.
지금 힘이가 파워가 넘쳐요.
없으는 구곡이라 미록은 상급 성주카디요 일출 동방 불러쳐라 그곳에 운학이 장려하니 서한결 분명하나에. 그나태는 뚝 떨어지고 황혼이 되었는데 동녀 구름 속에 달이 뭉게 뚜려 어시저기 솟아오 나의.
이건 제갈공명 삼국지의 적벽가 부분 대, 부분입니다. 아무래도 여성분들이 하니까 소리가 약하잖아요. 힘이 딸리죠. 앞에 남자분들이 했던 거하고 차이가 많이 나죠. 지금 남자분들이 같이 더 들으니까 소리가 엄청나게 힘이 생겨요. 이게 산타령의 매력입니다. 본래. 이래서 내가 산타령을 하려고 된 거예요. 우리 선생님이 처음에 서울에 올라가니까 자네는 소리해도 되겠네 해가지고 지금까지 이 소리 세계에 빠져들고 있는데, 그때 그냥 뭐 시비 작가처럼 여자들 하는, 여성분들이 하는 그런 걸 하락했으면 저는 안 했을 거예요. 하지만 남성적이고 힘이 있고 파워 있는 소리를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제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산타령이 귀중한 소리고요. 지금 잊혀져가는 우리의 전통에 예, 남자분들이 좀 여기에 참여를 해야 되는데 먹고 살고 다 가정을 하다 보니까 한량이 아니면 할 수가 없는 지경이에요. 옛날에는 양반사회 이런 사회가 있어서 뭐 남자들도 굉장히 많이 했지만 육십 년, 칠십 년대 때는 주로 남자분들이 이 선소리를 했어요. 사당패죠, 사당패. 오강을 중심으로 서울에서 장마당에 서면 그때 남, 건장한 남자들이 나와서 이렇게 소리를 했어요. 십리까지 소리가 퍼져나가야 되잖아요. 그때는 마이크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충이 높은 거예요. 또는 한강에서 한다면 저 건너편에까지 마포, 뚝섬, 서빙고 이런 데서 이런 웅장한 소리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힘이 있었죠. 이런 잊혀져간 우리의 소리를 찾아야 된다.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렇게 한번 또 같이 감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제는 남자들이, 남성분들이 거의 없다 보니까 이런 소리 하기가 쉽지가 않죠. 예. 근데 지금 현재
자, 그러면 황영주 선생과 선소산타령 보존의 여러분 함께 무대로 모십니다.
지금 육십 년 전에 얘기를 하시는데 이제, 이제는 다 두 분 선생님이 어, 돌아가셨고, 저는 이제 채자, 창자, 남자 선생님한테 사사를 받아가지고 지금까지 소리를 하고 있는데, 힘이 있잖아요. 소리가 벌써 그냥 꾀꼬리 같은 소리가 아니잖아요. 파워 있고 힘 있고 박력 있는 소리가 선소리 산타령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남자들이 하면 굉장히 좋아요. 근데 다들 먹고 살기에 바쁘다 보니까 소리 세계를 많이 떠나셨죠. 그러니까 구십 년대, 뭐 이천 년 초에 떠는 굉장히 남자분들이 많았죠. 근데 지금은 다 떠나고 이제 전문 소리꾼들이 점점 사라지는 시점입니다. 이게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래서 선소리 산타령에 선소리 점 컴 하면 홈페이지가 만들어져 있어요. 거기에 들어가면 지금 학생들 강좌를 만들어서 무료로 젊은 층이 좀 들어와서 우리의 소리에, 매력적인 소리에 같이 한번 해보자고 지금 우리 선소리 산타령 보존회에서는 굉장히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독하면 판소리고 경기하면 선소리입니다. 선소리는 서서 부른다 이거 선소리. 참, 음, 비가 오는, 음, 이, 어, 초저녁에 우리 같이 역대 그런 귀한 자료를 찾아서 같이 감상하였습니다. 자주 이렇게 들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창천 박대식이었습니다. 잘 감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에게 우리의 귀중한 소리, 선소리 산타령을 많이 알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